안녕하세요. 베이커리 카페 창업의 성공적인 시작을 함께하는 그로텍이엔씨입니다. 저희는 베이커리 카페 음식점의 주방 설계부터 장비 선택, 설계, 설치, AS에 이르기까지 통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여 창업자분들의 고민을 효과적으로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로텍이엔씨는 지금까지 1,400군데 이상의 베이커리 카페 창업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쌓아온 전문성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창업자분들께 맞춤형 설계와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한 장비 공급을 넘어 창업자 개개인의 사업 방향성과 운영 환경에 최적화된 주방 공간과 장비 구성을 제안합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 전문팀은 고객님의 요구사항을 세심하게 분석하여 효율적이고 생산성이 극대화된 환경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로텍이엔씨의 핵심 공간, 하남에 위치한 Grocery F&B LAB 공유 베이킹 스튜디오를 소개합니다. 이곳에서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저희가 추천하는 다양한 장비들을 직접 사용해보며 창업에 필요한 실제 작업 환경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12월 초부터는 하남 Grocery F&B LAB 공유 베이킹 스튜디오 체험 예약과 베이커리 카페 창업 상담 예약도 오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로텍이엔씨와 기기, 설비, 계약 체결 시 2주간 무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어 오픈 전 메뉴를 개발하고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데크오븐, 컨벡션 오븐, 도우컨디셔너, 발효기, 그리고 저희가 단독 수입 중인 노르웨이 주방가전 브랜드 Wilfa의 핸드믹서와 프로베이커, 미니 파이롤러, 냉장 냉동 설비, 커피 머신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이 장비들을 활용해 빵과 디저트부터 음료 메뉴까지 직접 테스트하고 개발해 보세요. 그로텍이엔씨는 창업의 모든 단계를 고객 맞춤형으로 지원합니다. 저희의 목표는 단순한 창업 지원을 넘어 실패 리스크를 줄이고 성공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베이커리, 카페, 음식점 창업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